복잡한 삼각함수의 부정적분하는 팁입니다. 삼각함수는 특히 곱셈에서 특징적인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 1차식, 즉 integral sin 3x dx 등은 부정적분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sin 3x 곱하기 코사인 2x, 즉 삼각함수가 곱해진 형태 혹은 코사인 제곱 3x 등과 같이 2차인 함수인 경우는 쉽게 적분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한 풀이 요령은 먼저 곱은 합으로 바꾸고 제곱은 차수를 줄여서 1차로 바꾸는 것이 팁입니다. 이것은 삼각함수만의 독특한 특징이자 장점으로서 일반 차수함수는 아무리 합을 많이 하여도 곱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즉 x의 제곱, 3x의 제곱, 500x의 제곱 등 2차식을 아무리 많이 더해도 결코 3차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삼각함수는 3차도 2차로 바꿀 수 있고 2차도 1차의 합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삼각함수의 기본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꼭 알아두면 좋은 공식들인데, 예를 들어 코사인 제곱 x와 사인 제곱 x를 더하면 항상 1이 됩니다. 두 번째, 사인 x 더하기 y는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y 더하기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y와 같습니다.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여 사인 x 마이너스 y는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y 마이너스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y가 됩니다. 코사인의 경우 코사인 x 더하기 y는 코사인 x 코사인 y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y 등과 같습니다. 코사인의 x 마이너스 y인 경우도 다음과 같습니다. 3번과 4번 공식이 특히 적분에서 많이 사용될 수 있는데 바로 차수가 줄어드는 경우입니다. 즉 코사인 제곱 x는 2분의 1, 1 더하기 코사인 2x와 같고 사인 제곱 x는 2분의 1, 1 마이너스 코사인 2x와 같습니다.
또 삼각함수의 곱인 sin x 곱하기 코사인 y는 sin x 더하기 y 플러스 sin x 빼기 y를 2로 나눈 것과 같습니다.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y는 코사인 x 더하기 y 더하기 코사인 x 빼기 y의 절반과 같고, sin x sin y는 코사인 x 더하기 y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y를 2로 나눈 값에 마이너스 1을 곱한 것과 같습니다. 다음에 초기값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함수의 미분, 즉 f-x가 sin x 마이너스 x 루트 x 플러스 2이고 f0가 1일 때 함수 fx를 구해보겠습니다. Fx는 f-x의 적분이기 때문에 fx는 integral sin x 마이너스 x의 2분의 3승 더하기 2 dx와 같고, 이 적분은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5분의 2 x의 2분의 5승 더하기 2x 더하기 c가 됩니다. 두 번째, f0 equal 1이므로 fx에 0을 대입하면 f0는 마이너스 코사인 0 마이너스 5분의 2의 0의 2.5승 더하기 2 곱하기 0 더하기 c 값이 바로 1과 같아집니다. 이 식을 풀면 c는 2가 되고, 따라서 c equal 2 값을 원식에 대입하면 fx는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5분의 2 x 제곱 루트 x 더하기 2x 더하기 2가 됩니다. 다음 연습 문제도 예제와 거의 흡사한 문제인데 먼저 부정적분을 구하고 조건을 대입하여 적분상수 c를 결정해주면 됩니다. 각자 풀어보고 해답과 비교해보기 바랍니다.